이십팔 년 동안 순수복음을 전해온 CTS가 오는 삼십 일부터 특별 모금 방송 CTS WEEK를 시작합니다.
프로그램에서는 공익방송으로서 우리 사회 치유와 회복에 앞장서온 CTS의 사역을 돌아볼 예정입니다. 이현지 기자입니다.
오는 삼십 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진행하는 특별 모금 방송 CTS WEEK. 이번 주제는 주여 우리가 가겠나이다입니다. 이번 특별방송 주간에는 그동안 CTS와 동역한 시청자와 목회자, 평신도 등 다양한 신앙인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첫째 날에는 CTS 프로그램인 아주 특별한 찬양, 위대한 유산, 동역가게 등에 담긴 CTS 후원자들의 감동 스토리를 전합니다. 둘째 날에는 콜링갓 등 CTS를 통해 가족이 구원받은 이야기 등을 나누고, 셋째 날에는 제주도 등 전국 곳곳에서 열매를 맺고 있는 CTS 사역을 조명합니다. 넷째 날에는 국내외 선교 활동과 어린이 성경학교 사역 등을 보고하고 CTS 앱과 아카이브, 유튜브와 메타버스 등 뉴 미디어 시대의 다음 세대 복음 전도 방법을 모색합니다. 마지막 날에는 지난 한 주간 위크를 돌아보며 칠천 miracle을 통한 복음의 열매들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번 특별 모금 방송 CTS WEEK는 오전 아홉 시에 이원 생중계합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